퍼플레이디 거봉입니다. 이게 최대 장점이야. 탄저도 없고요, 열과도 없고요, 봉지도 안 사되고요. 열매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올해가 작년보다 숙기가 전반적으로 뭐 복숭아도 그렇고 모든 게 한 4, 5일 늦습니다. 퍼플도 작년보다는 조금 늦습니다. 근데 그래도 한 7월 말 되면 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색깔이 들어옵니다. 벌써 7월 1일인데 색깔이 들어오죠. 이거 한 일주일 있으면 확 바뀝니다. 작년 기준에 2kg예요. 그 새송이가 경매가를 28,000원 받았습니다. 이거는 특급 품종이기 때문에 포도 판매할 때요, 박스에 퍼플레이디로 거봉으로 해가지고 붙여서 판매합니다. 경매를 볼 때 퍼플레이디를 봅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전국적으로 이만한 품종이 현재 잘 없습니다. 노지에서 하우스 안에 노지 비가리면서 거봉을 7월 달에 딸 수 있는 품종은 거의 잘 없습니다. 당도도 보통 7월달 따도요 16, 17, 18 나갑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 거봉이 또 이게 좋은 게 잎이 엄청나게 작습니다. 잎이 작으니까 야들이 오히려 생육활동을 잘하고요. 더위에도 일을 잘하기 때문에 숙기가 좀 빨리 딸 수 있습니다. 제가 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요, 다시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 지금 색깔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들어옵니다. 조금 조금씩요. 묘목 필요하신 분들 미리 예약하시면 되고요. 삽목이 주당 2만입니다. 최소 단위는요, 100주 이상입니다. 묘목 주문하신 분들은 원래 7월 말에서 8월 초에 기원하고 오시면 됩니다. 여기 익어가고 있죠. 익습니다. 요거는 특징이 뭐냐면은 보통 사인 같은 경우는 등숙이 되고 포도가 있거든요. 야는 포도가 익고 나서 등숙이 됩니다. 좀 사인하고 좀 다르죠. 농사 짓기가 엄청나게 수월습니다. 이게 뭐 사인은 알속기 하려고 하면 엄청나게 힘들잖아요. 이거 뭐 알속기 할 것도 크게 없고요. 사인에 비하면요. 사인 농사 하시는 분 좀 뭐 바꾸고 고민하신 분들 퍼플레이디 거봉 추천합니다. 캠벨 거봉하고 완전 다릅니다. 이거는 특급 품종입니다. 오늘 7월 1일인데 색깔이 한 개씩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한 일주일 있다가 제가 또 영상을 또 올려드릴게요.